안녕하세요. 별빛다육입니다. 오늘도 예쁜 다육이들 여러분께 인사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작은 댓글은 사랑이래요. 함께 해주세요. 명품 다육 환엽 아도니스 칠만 원. 단품 판매로 인사드리는 환엽 아도니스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아주 큰 대품 사이즈인데요. 잎장을 잘 보시면 옥색에 펄감이 잔뜩 있는 아도니스고요. 그리고 어, 잎장이 굉장히 두툼하고 넓은 잎장으로 되어 있는 환엽 아도니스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라인을 살짝 보면 검붉은색으로 예쁘게 색칠 중이네요. 사이즈 십팔 센티미터입니다. 명품 다육 새엽 아도니스 칠만 원. 단품 판매로 인사드리는 새엽 아도니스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잎장을 잘 보시면 좁은 잎장으로 그리고 아주 두꺼운 잎장을 가지고 있어요. 색감이나 아이들 물듦은 앞에서 보신 환엽과 똑같은데 잎장 차이로 환엽과 새엽으로 나눠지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아래에 여름을 좀 힘들게 난 흔적이 있어요. 하지만 아가들 키우고 지금 한참 성장 중이기 때문에 금방 하엽져서 떨어질 듯 합니다. 잎장 잘 보시면은 하늘눈상에서 싹 오므리는 얼굴을 갖고 있네요. 사이즈 이십 센티미터입니다. 명품 다육 기비 사십오만 원. 단품 판매로 인사드리는 기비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아주 두꺼운 잎장을 가지고 있고요. 단엽으로 참 예쁜 얼굴을 갖고 있는 아이예요. 이 아이들은 크면서 금 발현이 잘 되는 아이인데요. 여러분께 큼직한 아이, 명품 아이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사이즈 십사 센티미터입니다. 수입 명품 다육 환엽봉황 심청이 십삼만 원. 단품 판매로 인사드리는 환엽봉황 심청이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심청이 사고 싶다고 제게 문의를 참 많이 주시는데요. 어, 큼직한 아주 고가에 있는 아이들도 있지만 대부분 원하시는 게 작은 아이들을 원하셨어요. 그래서 저희가 중국 쪽에 의뢰해서 데리고 온 아이인데요. 지금 아래 잎장에 여기가 상처가 하나 있습니다. 하지만 아이들이 물이 고파서 아이들이 좀, 어, 물고품 얼굴을 갖고 있지만 뿌리 실뿌리 살짝 내리고 있어서 지금 심어 놓으시고 물 몇 번만 주시면 물 반응을 보여줄 듯 합니다. 필 좋은 아이로 여러분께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사이즈 십삼 센티미터입니다. 수입 명품 다육 환엽봉황 심청이 이 두 팔만 원. 저렴한 가격으로 인사드리고 있는 환엽봉황 심청이 이 두짜리 단품 판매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작은 하나 달고 있는 아이고요. 이 아이는 삼 두짜리에서 저희가 커팅해서 여러분께 이 두짜리로 보내드릴게요. 사이즈 십 센티미터입니다. 명품 다육 기비 일 번부터 이 번 각각 구만 원. 각 번호당 단품 판매로 인사드리는 기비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앞에서 보신 대품 사이즈의 기비 여러분께 인사드렸는데요. 이 아이들은 자구 출신이에요. 자구 출신이다 보니까 아이들이 약간 찌그러짐이나 기울어짐이 있는데요. 얼굴을 보시면 제대로 동그랗게 예쁘게 잡힌 일 번 아이 보고 계십니다. 심겨진 화분 구 센티미터 화분이에요.
이 번 아이 보고 계십니다. 이 번 아이는 엄마 밑에서 햇살을 살짝 받는지 라인이 아주 짙은 색을 갖고 있는 이 번 아이인데요. 약간의 기울, 기울어짐을 갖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자구이다 보니까 그런 듯해요. 키우시다 보면은 예쁜 얼굴로 바로 잡힙니다. 명품 다육 큐빅 후로스티 금 군생 일 번 오만 원. 단품 판매로 인사드리는 큐빅 후로스티 금 군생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목대 잘 보시면 목질화 잘 된 묵은둥이고요. 인터넷가에 얼굴 하나짜리도 오만 원씩 나오는데 이렇게 군생으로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사이즈 십오 센티미터네요. 명품 다육 큐빅 후로스티 금 군생 이 번 칠만 원. 단품 판매로 인사드리는 큐빅 후로스티 금 군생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 번 아이 보고 계시는데요. 머리수 많은 군생으로 되어 있고요. 어, 얼굴을 잘 보시면 금 얼굴을 갖고 있는 아이 두 아이, 그리고 금이 약간 들어있는 얼굴 한두 아이가 있습니다. 묵은 목대가 있는 아이이기 때문에 묵은 목대 안쪽에, 어, 자구들을 한두 개 품고 있는데요. 그 아이들이 크고 나면 아주 멋진 군생이 되겠지요. 수입 명품 다육 환엽봉황 심청이 삼십일 다시 일 번부터 구 번까지 각각 칠만 원. 각 번호당 단품 판매로 인사드리는 환엽봉황 심청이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요 아이들은 얼마 전에 저희가 삼두 군생으로 올려드렸던 아이 커팅해서 여러분께 인사드리고 있어요. 커팅한 자리 잘 보시면 저희가 루톤가루를 발라놔서 아이들 바로 심으시면 됩니다. 어, 더 말리시면은 아이들이 잎장이 계속 하엽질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물 고파하는 아이기 때문에 바로 심으시, 심으시면 될 듯 합니다. 많은 분들께서 금액적으로 많이 부담스럽다고 말씀해 주셔서 저희가 그 부담을 저, 어, 덜어드리기 위해서 어, 삼두 군생들을 머리 하나짜리로 외두로 이렇게 커팅해서 여러분께 인사드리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다닥다닥 붙어있던 아이, 아이들을 어, 커팅했기 때문에 얼굴들이 많이 찌그러져 있어요. 하지만 뿌리 내리고 얼, 어, 뿌리가 활착된다고 하면은 예쁜 얼굴로 커주는 아이들이니까 걱정 마시고 구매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매하실 때는 번호를 꼭 기재해 주셔야지 구매가 가능하세요. 어, 저, 많은 분들께서 영상을 또 보기 힘드시다고 남은 아이들 중에 하나 주세요 하시는데요. 보시다시피 사이즈나 얼굴들이 모두 틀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선택해서 보내드리지는 않겠어요. 그러니까, 어, 주문 주실 때는 꼭 번호를 기재해서 주문 주시길, 어, 바라겠습니다. 지금 화면을 보시다시피 아이들이 좀 물이 고파 보입니다. 아이들이 탱탱하게 물 많이 먹은 그런 입장들이 아니잖아요. 중국에서 저희가 의뢰했을 때, 주문했을 때, 어, 이미 찾았다고 하면은 뽑아, 뽑거나 아니면 커팅을 해서 어, 보관하다가 물류 쪽에서 포장을 해서 들어온 아이들이기 때문에 아이들이 좀 메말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어, 얘들 몸살 많이 하는 거 아닌가요 하시는데요. 이미 아래쪽에 실뿌리 한두 가닥 나와 있는 아이들이 많아요. 그래서 어, 심어 놓으시고 물 몇 번만 주시면 얼굴 제대로 잡혀줄 듯 합니다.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듯 해요. 이렇게 루톤을 발라드렸습니다. 흙 속에 폭 파묻히듯이 어, 심어주시면 아이들 뿌리 금방 납니다. 지금 시기에는 뿌리들이 활착을 잘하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듯 합니다. 수입 명품 다육 환엽봉황 심청이 삼십일 다시 팔 번 아이 보고 계십니다. 검붉은 라인을 가지고 있고요. 속 잎장이 꽉 담은 잎장이 아주 멋스러운 아이죠. 루톤을 발라놨기 때문에 받아놓으시고 더 말리지 마시고요. 그냥 심어주시면 될 듯 합니다. 사이즈 십 센티미터입니다. 환엽봉황 심청이 저렴한 아이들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주문이 폭주할 듯 한데요. 문자 주문 주시고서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제가 늦게라도 꼭 답장 드리겠습니다. 전화통화 어렵습니다. 전화통화 하셔도 어, 제가 받을 수가 없어요. 구 번 아이 이렇게 보면 한쪽에는 이렇게 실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심어놓으면 금방 활짝 될 듯 하죠. 사이즈 십 센티미터입니다. 명품 다육 노블 군생 만원. 오렌지색에 예쁘게 물들어가고 있는 노블 군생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색감이 너무 예쁘지요? 맑은 노란빛, 맑은 연두빛의 라인은 오렌지색을 가지고 예쁘게 빨갛게 색칠하고 있는 중이에요. 이 아이들은 삼 두 이상의 군생으로 여러분께 보내드릴 텐데요. 군생이다 보니까 머리수가 적으면 어, 얼굴들이 좀 크게 나오는 경향이 있고요. 머리수가 많으면은 아이들이 잔잔한 얼굴 작은 아이들 군생으로 돼 있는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들은 별빛 다육에서 번식한 아이로 아주 오래 묵은 묵둥이에요. 제가 이렇게 목대도 아주 자신 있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노블 군생은 어렸을 때는 까만 줄무늬가 있지만 굳혀질수록 줄무늬가 없어집니다. 명품 다육 환엽 카이저 사만 원. 예전에 아주 높은 고가의 환엽 카이저를 여러분께 아주 저렴하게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심겨진 화분 칠 점 오 화분인데요. 잎장을 잘 보시면 아주 넓은 잎장을 가지고 있고요. 도톰한 잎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아이들이 빨갛게 예쁘게 물들어가고 있는데요. 이 아이들은 굳혀지게 되면은 잎장 전체는 맑은 색, 그리고 손톱은 검붉은 색으로 갖고 있어서 색깔 대비가 돼서 아주 멋진 얼굴을 보여줍니다. 잎장은 더 똥똥해지겠지요? 이렇게 예쁘게 한번 키워보세요. 사이즈는 칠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국민 금다육 집시금 칠천 원. 화려한 색감을 갖고 있는 집시금 여러분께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금 얘기 안 해도 보시면은 집시금이라는 거를 초보자 분들도 알고 계실 듯 한데요. 이렇게 입장 전체적으로 실백금이 들어있는 집시금입니다. 일반 집시도 시간이 오래되면은 아이들이 속입장들이 도톰하고 짧게 나오잖아요. 집시금도 마찬가지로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난다고 하면 색감도 더 진해지고요. 입장도 도톰해진답니다. 사이즈 팔 센티미터입니다. 명품 다육 로시아 이만 원. 색감이 화려하게 물들어가고 있는 로시아 여러분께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큰 대품 사이즈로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로시아 얼마 전까지만 해도 아주 고가였잖아요. 오, 육만 원에 유통됐던 걸로 알고 있는데 여러분께 아주 저렴하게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오래 데리고 있던 아이들이라서 색감이 참 화려하게 물들어가고 있네요. 가성비 좋은 로시아 여러분께 인사드렸습니다. 사이즈 십삼 센티미터입니다. 국민다육 제옥 삼천 원. 두툼한 입술 모양을 하고 있는 제옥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이 아이는, 어, 색감이 초록색을 좀 갖고 있는데요. 안쪽에 벌어지기 시작하면 아보카도 크림을 잘라놓은 듯한 아주 맑은 예쁜 색을 띠는 게 특징입니다. 이 아이들은 가운데 부분에 꽃을 피고요. 또는 탈피를 하는 아이죠. 사이즈 사 센티미터입니다. 국민다육 자제옥 사천 원. 예쁜 보라색 립스틱을 바른 듯한 자제옥 여러분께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꽉 다문 입술이 아주 묵직함을 간직하고 있는 아이인 듯한데요. 이 아이들은, 어, 가을에 꽃을 피고요. 봄에 탈피를 하는 아이들입니다. 가운데 부분에 벌어지기 시작하면 아이들이 변화를 보여주는데요. 아직은 꽉 다문 입술로 변화가 없네요. 이렇게 예쁜 꽃을 보여주는 아이랍니다. 사이즈 사 센티미터입니다. 명품 하월시아 자금성 B타입 십만 원. 단품 판매로 인사드리는 자금성 B타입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지금은 아이들이 성장 중이라서 초록초록한 색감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요 아이가 물듬을 갖고 있으면 흑갈색으로 아주 진한 물듬을 갖고 있는 아이들이에요. 여기 보시면 돌기가 오돌도돌하게 나 있는데요. 만져보면 돌기감이 느껴집니다. 오돌도돌한 그런 돌기감이 느껴지는 아이고요. 문양이 선명해서 명품 중에 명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사이즈 팔 센티미터입니다. 명품 다육 환엽 엑시타조 만원. 둥글동글한 입장이 예쁜 환엽 엑시타조 여러분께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손톱도 가느다랗고 긴 손톱을 갖고 있는데요. 굳혀지게 되면 손톱, 손톱색이 더 짙어지면서 멋진 얼굴을 보여주죠. 입장 잘 보시면 짧지만 동글동글한 입장을 갖고 있는 환엽입니다. 여러분께서 이런 아이들은 조그만 화분에 심으셔서 보시면 참 좋을 듯 합니다. 칠 점 오 화분에 심어져 있습니다. 사이즈 오 센티미터네요.
명품 하월시아 라이프티그라 오천 원. 맑은 형광색 연두빛을 보여주고 있는 라이프티그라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두툼한 잎장이 넓은 잎장을 갖고 있고요. 그리고 싹 오므리는 잎장을 갖고 있어서 예쁜 꽃 한 송이를 보는 듯한데요. 어느 꽃이 이런 색감을 낼까요? 화려한 연두빛을 보여주고 있는 라이프티그라입니다. 이 아이들은 큰 대품에 자구들을 떼어서 뿌리 내림 한 다음에 여러분께 인사드리는 거예요. 지금 심겨진 화분 칠 점 오 화분에 심어져 있습니다. 하워시아들은 물을 참 좋아합니다. 물 열심히 주세요. 사이즈 칠 센티미터입니다. 명품 하월시아 일월단 만 오천 원. 기름칠을 한 듯한 반들반들한 광택을 보여주고 있는 일월단 여러분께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가운데 부분에 꽃대를 열심히 올리고 있는데요. 하월시아들은 꽃대가 길게 올라오지요. 그리고 모두 동일한 꽃을 보여주는 게 특징입니다. 지금 요 아이들은 좀 더 길게 올라왔을 때 손으로, 어, 다육이 얼굴을 잡은 다음에 꽃대를 잡으시면 쏙 하고 뽑힙니다. 꽃대 자르지 말고 뽑아주시면 되세요. 하월시아 종들이 잎장이 두툼한 잎장과 그리고 물이 많은 듯한 잎장을 갖고 있어서 많은 분들께서 물을, 어, 조금씩 주시는데요. 하월시아들은 물을 좋아한답니다. 육 센티미터 나오네요. 명품 다육 앙주 일 번부터 사 번 각각 이만 원. 각 번호당 단품 판매로 인사드리는 앙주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어, 작은 아이 데려와서 참 오랫동안 키운 앙주인데요. 여러분께 큼직한 아이로 그리고 물이 예쁘게 든 아이로 여러분께 인사드리고 있어요. 이번 아이는 여름의 흔적이 좀 있습니다. 여기 잎장 한두 장이 여름의 흔적이 있어요. 하지만 예쁘게 커가고 지금 잎장 잘 보시면 봉황처럼 예쁘게 오므림을 갖고 있는 앙주입니다. 잎장이 푹 퍼져서 아주 넓게 넓게 자라는 아니, 자라는 아이가 아니고요. 이렇게 잎장이 싹 오므리면서 멋진 오므림을 보여주고 있는 앙주인데요. 물듦도 아주 진하고 예쁘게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손톱이 검붉은색으로 물듦이 있어서 더 진해 보이네요. 앙주는 지금 구 센티미터 화분에 앉혀져 있습니다. 그렇게 작은 사이즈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께 사이즈와 물듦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저희가 일 번부터 사 번으로 번호를 적어드렸습니다. 사 번 아이는 돌덩이처럼 짱짱한 아이인데요. 조금 잎장이 다른 아이들보다 좀 짧아요. 그래서 사이즈가 일, 이 센티미터 작게 보이네요. 명품 하월시아 원종 오성 이만 원. 여러분께 자구 출신의 원종 오성을 여러분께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심겨진 화분 칠 점 오 화분인데요. 많은 분들께서 창들은 입구가 넓고 낮은 화분에 많이 심어주시잖아요. 하지만 하월시아 종들은 입구가 넓고 조금 깊은 분에 심어주세요. 아무래도 뿌리가 두꺼운 뿌리를 가지고 있고요. 뿌리 성장이 굉장히 빨리 성장되는 아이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낮은 분에 심어주시면 금방 분갈이 해주셔야 돼요.
사이즈는 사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명품 다육 자이언트 핑크 만원. 큼직한 사이즈의 자이언트 핑크 여러분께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만원에 이만한 창 사기가 요즘은 많이 힘드시죠? 작은 포트, 미니 포트에 있는 창들도 만원, 만이천 원 하잖아요. 지금 이렇게 큼직한 사이즈로 여러분께 만원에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아이들 보고 가성비 좋다고 하지요. 별빛 다육에서 오랫동안 데리고 있으면서 키운 아이들이기 때문에 여러분께 저렴이 올려드릴 수가 있는 듯해요. 지금 심겨준 화분 칠 점 오 화분이니까 어, 지금 작은 아이 사이즈를 재도 팔 센티미터 이상 나올 듯 합니다. 명품 하와시아 나뭇잎 콤프토니아 이만 원. 큼직하게 대품으로 성장해주는 나뭇잎 콤프티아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위에 부분, 투명한 부분을 창이라고 해요. 무늬가 있는 부분을 창이라고 하는데요. 그 창 부분에 나뭇잎처럼 잎맥처럼 저렇게 무늬를 갖고 있어서 나뭇잎 콤프토니아라고 아, 이름을 지었다고 합니다. 이 아이들은 대품으로 크기 때문에 심어주실 때 좀 큰 화분에 심어주는 게 좋으실 듯 해요. 입구도 넓고요. 그리고 깊이감도 있는 그런 큰 화분에 심어주시면 아이들을 주렁주렁 달아줄 듯 합니다. 아무래도 잎이 큰 아이기 때문에 대형종으로 크니까 조금 넉넉한 화분에 심어주세요. 사이즈는 십사 센티미터입니다. 국민다육 골드코인 이천 원. 튼실한 염제 계열의 골드코인 여러분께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염자 교배종으로 나온 아이고요. 잎장 잘 보시면 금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골드코인은 잎장 가장자리로 저렇게 노란 띠를 이루는 게 골드코인입니다. 이 아이들은 어, 해를 살짝 보여주면 노랗게 띠 두른 부분이 빨갛게 예쁘게 물들어주는 게 특징이에요. 지금 한참 아이들이 성장기라서 여기저기 새로운 아가들을 열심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아이들 한두 포트만 심어 놓으셔도 아주 풍성함을 보실 수가 있겠지요. 저렴한 가격으로 여러분께 올려드렸습니다. 사이즈는 십이 센티미터 이상으로 보내드립니다. 명품 하와시아 몰도루 이만 원. 전체적으로 하얗게 예쁜 색을 보여주고 있는 몰도루 여러분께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돌기 있는 부분이 하얗게 보슬보슬하게 예쁜, 어, 모양을 보여주고 있는 아이들인데요. 이 아이들은 색감이 참 오묘한 듯해요. 회갈색이라고 할까요? 저렇게 성장기에는 약간 초록빛, 청색을 보여주지만 아이들이 굳혀지게 되면 회갈색이 아주 묘한 색깔을 보여주는 게 특징입니다. 이런 색감은 다육이에서 볼 수 없는 색감이잖아요. 그리고 하와시아 종들은 강한 햇살을 안 좋아하기 때문에 강한 햇살이 부족한 집 베란다에서는 참 잘 되는 그런 종입니다. 많은 분들께서 하와시아 매력을 모르신다고 하시는데요. 들여놓으시고 아이들 변화하는 모습을 보시면 그런 말씀은 안 해주실 듯 합니다. 사이즈 칠 센티미터입니다.
국민다육 먼로 이천 원. 뽀얀 백분이 예쁜 먼로 여러분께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클 때는 뽀얀 백분으로 둥글둥글한 잎장으로 크지만 요 아이들이 굳히기 들어가면 백분이 살짝 지워지면서 진한 핑크색을 보여주죠. 많은 분들께서 참 좋아하는 먼로입니다. 사이즈 육 센티미터네요. 명품 하워시아 아트로푸스카 뮤던트 삼만 원. 멋진 얼굴을 갖고 있는 아트로푸스카 뮤던트 군생으로 여러분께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이쪽 저쪽 아가를 품고 있는데요. 뮤던트는 잘 보시면 위에서 봤을 때 이렇게 투명한 창을 갖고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에서 봤을 때도 잎이 뾰족하고 아래쪽도 투명한 잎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종자를 뮤던트라고 하는데요. 여러분께 뮤던트 중에 가장 예쁘다고 생각되는 아트로푸스카 뮤던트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잎장의 줄무늬가 진한 자주빛의 줄무늬를 갖고 있어요. 아가들은 아직 자주빛을 못 띠지만 초록색의, 어, 줄무늬를 갖고 있지만 어느 정도 얼굴이 예쁘게 자리 잡으면 자주색의 줄무늬를 보여주는 아이들입니다. 잎장이 뾰족하고 어여쁜 얼굴을 갖고 있는 아트로푸스카 뮤던트 보여드렸습니다. 사이즈는 팔 센티미터입니다. 국민다육 오팔리나 이천 원. 핑크색이 예쁜 오팔리나 여러분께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도톰한 잎장을 가지고 있어서 잎꽂이도 참 잘 되는 아이인데요. 이 아이들은 초보자분들이나 그리고 고수님들도 너무 좋아하시는 아이지요. 지금 심겨진 화분 칠 점 오 화분에 심어져 있습니다. 큼직한 아이로 먼저 보내드릴게요. 사이즈 칠 센티미터입니다. 명품 하워시아 아하노 이만 원. 광채가 남다른 광채를 가지고 있는 아하노 여러분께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반들반들 왁스칠을 한 듯한 아주 광채가 예쁜 그런 아이인데요. 요 아이들 잎장 잘 보시면 잎장이 짧고 두툼한 잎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잎장이 굉장히 단단한 잎장으로 형성되어 있는 아이들인데요. 요 아이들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하와시아 종들은 넓은, 입구가 넓은 화분 그리고 깊은 화분에 심어주시면 아이들 너무 좋아합니다. 심어주실 때는 마사를 조금 빼시고요. 상토를 조금 더 넣어주신다면 아가들을 많이 보실 수가 있어요. 국민다육 루비틴트 이천 원. 색감이 예쁜 루비틴트 여러분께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반짝반짝하는 색감이 꼭 틴트를 발라놓은 듯한 그런 얼굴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키가 좀 큰 아이이기 때문에 롱분에 심어주시면 너무 예쁘겠죠. 제가 롱분이라고 그래서 아주 높은 롱분은 안 되세요. 지금 아이들 키보다 조금 높은 분 그런 데다 심어주세요. 명품 하워시아 수정군생 오만 원. 단품 판매로 인사드리는 명품 하워시아 수정군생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잎장이 동글동글하고 통통한 잎장을 가지고 있는데요. 꼭 보석을 박아놓은 듯한 그런 얼굴을 갖고 있습니다. 심겨준 화분 십일 센티미터 화분에 심어져 있습니다. 얼굴술 많은 아이로 여러분께 보내드릴게요. 사이즈 십 센티미터입니다.
지금까지 별빛 다육에서 준비한 다육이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작은 댓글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함께 해주세요. 찬란한 봄이 왔습니다. 낮에 햇살들 보면은 참 예뻐서 기분이 괜히 좋아지는데요. 햇살을 많이 보면 면역력 어, 향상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예쁜 선인장 꽃들도 보시고요. 그리고 다육이 관리하시고요. 그리고 찬란한 햇살 보시면서 건강한 다육생활 하시길 바랄게요. 지금까지 별빛 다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